오늘은 히카마로 요리를 만들겠습니다. 껍질 벗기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히카마가 잠길 정도의 물을 넣고 십 분 정도 기다려주세요. 그리고 양끝을 잘라주세요. 손으로 껍질을 벗기시면 됩니다. 그리고 깨끗한 물에 씻어주세요. 히카마 생채를 만들겠습니다. 히카마 백오십 그램은 채 썰어주세요. 채 썬 히카마는 볼에 담아주세요. 여기에 고춧가루 반 숟가락, 참기름 반 숟가락, 다진 마늘 반 숟가락, 새우젓 일 작은 숟가락, 식초 반 숟가락, 설탕 반 숟가락을 넣고 무쳐주세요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히카마 무침을 만들겠습니다. 히카마 백오십 그램은 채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 반 개는 송송 썰어주세요. 볼에 히카마와 청양고추를 담아주세요. 여기에 피시소스 한 숟가락, 설탕 반 숟가락, 라임즙 한 숟가락, 다진 마늘 반 숟가락, 쓰리라차 칠리소스 반 숟가락을 넣고 버무려주세요. 여기에 고수를 넣으시면 더 맛있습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